인공지능 성능의 발전으로 많은 이들이 기대했던 AI 에이전트. 말 한마디면 업무를 척척 해줄 것이란 기대와 달리 아직 AI 에이전트의 성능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AI 경쟁의 축을 뒤흔들 개념 MCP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원입니다. 최근 AI 업계를 강타한 단어가 있죠. 바로 MCP입니다. 2025년 3월과 4월 각각 오픈AI와 구글이 MCP를 챗GPT와 제미나이에 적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 MCP를 두고 AI 경쟁 구도를 바꿀 변화, 판도를 바꿀 변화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진정한 의미의 AI 에이전트 시대가 본격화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MCP가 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주목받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CP라는 단어부터 풀어보면 모델, context, 프로토콜의 줄임말입니다. 하나하나 따져보면요. M은 모델, 대형 언어 모델, 즉 LLM의 모델입니다. C는 context, 번역하면 문맥 혹은 맥락이 되죠. 여기서 맥락이라는 것은 AI 모델이 사용자와의 대화나 외부 데이터에서 얻은 정보입니다. 이를 기억하고 있다가 이후 작업에 활용하죠. 마지막 P, 프로토콜은 통신 규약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통신 규약은 무슨 통신을 위한 규약일까요? 누구와 누구의 통신일까요? 바로 AI 모델과 API, 데이터베이스, 앱을 비롯한 외부 도구와의 통신입니다. 이들이 서로 약속한 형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표준화한 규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MCP를 다시 정리하면요. AI 모델이 사용자와의 대화나 사용자의 데이터에서 얻은 문맥을 손실 없이 외부 앱, 서비스와 주고받도록 하는 통신 규약이라는 뜻도 되고요. 이를 통해서 AI 모델이 복잡한 별도 플러그인 없이도 다양한 외부 도구를 매끄럽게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럼 이게 왜 필요할까요? 지금도 각종 플러그인이나 GPTs를 활용해서 AI 모델 외부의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런 외부 프로그램 활용 덕에 다양한 웹, 앱을 활용해서 사용자의 지시를 척척 해줄 수 있다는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는 기대감도 있었죠. 하지만 실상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AI 모델이 앱과 앱을 넘나드는 것은 고사하고요. 웹 검색도 어느 부분에서는 막혀버리거나 이미 연결해둔 앱조차도 막혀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니 우리가 기대하는 기능들, 그러니까 말 한마디만 하면 뭐 메일을 확인해서 캘린더에 일정도 잡아주고 식당도 예약하고 택시도 불러주는 그런 AI 에이전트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죠. 기대와 달리 AI 에이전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이유는 보기와 다르게 AI 모델과 이와 소통하는 앱 사이의 데이터 규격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통신하는 방식이 모두 다른 셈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컴퓨터가 사용자의 화면으로 출력해주는 값이 같더라도 그 뒤에서 이를 계산하는 방식이나 데이터의 형태는 모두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 똑같이 2025년 4월 23일이라고 출력이 되더라도 실제 데이터를 열어보면 어떤 앱에서는 250423, 어떤 앱에서는 23-04-25 이런 식으로 각기 다른 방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문제는 AI 에이전트가 검색 엔진, 캘린더 앱, 메일 앱을 비롯해 다양한 외부 도구를 호출할 때 이 데이터들이 일관되지 않으면 이 값을 어디에 넣어야 하지? 라는 혼란이 생깁니다. 결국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오류를 만들어내죠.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제가 저의 AI 에이전트에게 다음 주 수요일 오후 3시에 김땡땡 박사님과 인터뷰하게 스튜디오를 예약하고 박사님께 메일을 보내줘 라고 지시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AI 에이전트가 저와의 대화에서 날짜를 추출하겠죠. 오늘이 4월 23일이니까 다음 주 수요일 오후 3시, 2025년 4월 30일 오후 3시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이를 캘린더 앱과 메일 앱에 전달을 하는데요. 이때 나의 에이전트가 전달하는 정보와 각 앱이 요구하는 정보가 제대로 이어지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AI는 시간을 정확하게 추출했지만 캘린더 앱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서울이라는 타임 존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않으면 캘린더 앱은 이를 한국 시간이 아닌 그냥 표준시 기준으로 일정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정은 한국 시간으로는 2025년 5월 1일로 잡히게 되는 것이죠. 메일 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메일 앱에서는 받는 사람, 제목, 내용 이렇게 세 개의 필드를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데 내 AI는 메일 주소, 제목, 본문 이런 식으로 라벨을 달아서 정보를 넘깁니다. 그럼 라벨이 일치하는 제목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니 메일도 전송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숫자나 내용이 우리 눈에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라 포장을 벗겨보면, 그러니까 컴퓨터 코드로 보면 이 값이 딱 이 프로그램에만 맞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도 다른 프로그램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전혀 다른 값이 나오거나 오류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시로 저는 최근에 취미인 달리기 기록을 자동으로 데이터베이스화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계속해서 오류가 나더라고요. 운동을 측정해주는 스트라바 앱에서는 저의 달리기 속도를 킬로미터당 5분이다, 그래서 500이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동으로 노션 데이터베이스로 넘기는 과정에서는 300이라는 숫자로 넘어오더라고요. 우리 인간은 보자마자 5분이면 300초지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지만 컴퓨터는 정해진 변환 규칙이 없다면 이 숫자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스트라바 앱에서는 특정 코드를 통해서 300이라는 원시값을 500으로 보이게 해주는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있는 것이고요. 노션으로 넘어갈 때는 원시 데이터인 300이 그대로 넘어가게 되는데 노션에서는 이 300초를 5분으로 바꿔서 보여주는 인터페이스가 없으니 그냥 원시값이 그대로 노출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 데이터를 다시 스트라바 데이터 형태로 바꿔주는 또 다른 앱을 중간에 끼워 넣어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되면 제가 기대했던 매끄러운 자동화와는 좀 거리가 먼 셈이죠. 바로 이런 일이 MCP가 없는 AI 에이전트에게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 때문에 AI 에이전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MCP인데요. 이 MCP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MCP는 AI 모델을 완전히 뜯어 고치거나 반대로 앱을 완전히 뜯어서 새로 고치는 방식은 아닙니다. 대신에 AI 모델과 외부 앱 사이에 위치하면서 두 쪽의 소통을 돕는 일종의 중간 다리 역할을 합니다. AI 에이전트가 사용자의 요청을 받으면 우선 이 내용을 MCP 규격이 정한 일정한 형태로 바꿔서 MCP 서버에 전달합니다. MCP 서버는 받은 정보를 다시 각 외부 앱이 요구하는 정확한 형태로 바꿔서 전달을 하고요. 외부 앱에서 받은 응답 역시 다시 MCP 규격에 맞춰서 포장한 뒤에 AI 에이전트에게 돌려줍니다. 다시 인터뷰 메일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연어로 요청을 받은 AI는 내용을 분석해서 날짜와 시간, 인터뷰 대상, 그리고 해야 할 일을 추출합니다. 추출한 정보는 MCP가 정해놓은 표준 형태의 데이터 상자 안에 깔끔하게 담습니다. 데이터는 날짜, 시간, 타임 존, 메일 주소, 요청 내용 이런 식으로 정리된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된 MCP 상자가 서버로 보내지면 MCP 서버는 이 정보를 받아서 각각의 앱이 요구하는 형태로 다시 전달합니다. 우선 캘린더 앱에 전달할 때는 날짜와 타임 존을 함께 보내서 올바른 시간대에 일정이 잡히도록 하고요. 메일 앱에 전달할 때는 AI 에이전트가 메일 주소라고 적은 필드를 메일 앱이 요구하는 받는 사람이라는 필드로 정확히 바꿔서 전달합니다. 스튜디오 예약 앱에도 이와 같이 필요한 데이터를 정확한 형태로 보내서 예약을 진행하죠.
이후에 각 앱들이 정상적으로 처리한 결과를 다시 MCP 서버에 보냅니다. 그럼 MCP 서버는 이 응답을 다시 MCP 규격에 맞춰서 AI 에이전트에게 돌려주죠. 그럼 AI 에이전트는 최종적으로 제게 예약이 잘 되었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MCP를 이용하면 AI 모델과 다양한 외부 앱 사이에 오가는 정보가 항상 동일한 규격으로 통일되기 때문에 데이터 혼란으로 인한 오류가 최소화합니다. 덕분에 AI 에이전트는 사용자 요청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게 되고요. 사용자는 마치 사람 비서에게 일을 맡기듯 더 자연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MCP가 활성화하면 진짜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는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런데 MCP를 도입해도 앱 개발자 입장에서는 결국 AI가 앱을 쓰게 하려면 여전히 MCP가 읽을 수 있도록 따로 코딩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실제로 앱 개발자는 자신의 앱이나 서비스가 MCP를 통해서 접근 가능하도록 일정 수준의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그게 바로 MCP 서버를 만드는 일인데요. 자신의 앱에서 데이터를 꺼내는 함수나 기능을 MCP가 알아볼 수 있는 공통 포맷으로 감싸주는 작업입니다. 이 서버라고 하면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하나의 온라인 창구를 마련하는 작업입니다. AI 모델에서는 MCP라는 표준에 맞춰서 요청을 보내오기 때문에 앱 개발자 역시 이 요청을 접수하고 데이터를 보내는 창구를 새로 하나 마련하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작업을 하긴 하지만 이 수고로움이 MCP 도입 전과 비교하면 말도 안 될 정도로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MCP 도입 전에는 당장 Big3라고 할 수 있는 챗GPT, 제미나이, 클로드, AI 모델마다 각 모델에 맞는 방식으로 각각 앱을 연동해줘야 했습니다. 해당 앱에 접근하는 방식도 데이터를 가져가는 방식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API에 맞춰서 코딩을 모두 따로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죠. 그것도 또 AI 모델의 업데이트나 변동이 생기면 맞춰서 일일이 따로 또 손봐야 했고요. 하지만 MCP 도입으로 이런 불편함이 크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사 앱이 제공하는 데이터와 기능을 AI 모델이 접근하는 통로인 MCP 하나에만 잘 맞춰서 코딩해두면 더 이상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사실 MCP는 지금 주목을 받는 것이지 당장 어제 오늘 새로 등장한 개념은 아닙니다. 반년 전인 2024년 11월 클로드를 개발한 앤트로픽에서 제안한 개념인데요. 당시 앤트로픽은 지금의 AI 모델과 외부 앱의 소통 방식이 비효율적이며 AI 시스템이 정보 사일로에 갇혀서 맥락을 충분하게 파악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지적하면서 이 MCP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앤트로픽은 MCP를 USB-C 타입 포트에 비유했는데요. 지금 봐도 아주 적절한 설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규격만 맞으면 어떤 장치든지 연결하고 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편리하고 확장성이 있다는 점에서 유사하죠. 하지만 발표 당시에는 이 MCP가 크게 주목받지 못했는데요. 이 외신의 분석을 보면 우선 당시에는 AI 모델 자체의 성능과 확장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생태계가 빈약했던 이유도 있습니다. 표준을 마련하긴 했지만 이게 당시에는 앤트로픽 한 곳에만 지원하는 만큼 이게 앤트로픽 규격인지 혹은 표준인지가 애매했죠. 또 앱 개발자들이나 기업들이 사용할 만한 MCP 기술 자체가 마련되지도 않은 문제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25년 초 소위 AI Big3가 모두 MCP를 도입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이에 대한 관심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AI 시대에 USB-C 타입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는 것이죠.
주요 AI 모델 기업들이 이를 수용하면서 반대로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많은 소프트웨어 기업들 역시 자사 앱에서 MCP를 지원하기 시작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일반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앱보다는 개발자들을 위한 코딩 툴이나 개발 도구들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좀 더 안정화하고 생태계가 자리 잡고 나면 우리가 기대하는 다양한 앱들에서도 이를 지원하면서 AI 에이전트 성능 향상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MCP의 등장과 확대로 AI 모델의 경쟁의 초점도 조금은 달라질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이전에는 AI 모델 그 자체의 성능 우위, 그러니까 언어 이해력이나 추론 능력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이제는 얼마나 다양한 도구와 데이터와 연결해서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경쟁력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죠. AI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과정에서 최적의 통합 경험을 제공하는 플랫폼 회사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요. 결국 모델 성능 경쟁에서 플랫폼과 생태계 경쟁으로 변화하는 것이고요. 잘 연결되는 모델이 똑똑한 모델을 앞서는 국면이 온다는 것이죠. 이제 시작된 AI 모델 생태계 경쟁과 각 모델들이 생태계 구성에 있어서 펼치는 전략 또한 각기 다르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